도시락은 언제? 안녕하세요, 바라입니다. 도시락에 마요네즈 뿌려서 먹으면 맛있어요. 레시피는 위반하는 게 아니라 창조해 나가는 겁니다. 창조. kkorimi 물결표 kkorimi 물결표 먹방하는 kkorimi. 키키키. 그거 후첨인데. 역시 금요일 뱅송은 확실히 하군요. 레시피는 만드는 거라면서요.
쇼류켄!
안녕하세요, 치하이 R3D0C3@N입니다. 후첨 소스도 같이 넣어버림. 고급진 먹방이군요. 저거 밑밥이잖아요. 코니주와 아재의 레시피 위반 예언은 맞았다. 오늘은 짬뽕이니 중국집 부근 가야죠. 홍콩 반점 틀어주세요.
여러분, 짜장 좋아해? 아니. 그럼 뭐 좋아해?
중화반점 아닌감요. 중화반점 틉시다.
Yeah, this is 1999. 중화반점
홍콩 반점인데. 볼빨간의 동천각도 괜찮은데 모르는 분이 많음. 왜케 요란한 레시피죠? 안녕하세요, 소도입니다.
100년 전통의 최고의 맛 고집.
우와 맛있겠다. 홍콩반점도 있고 중화반점도 있겠죠.
짜장면은
그러고 보니 저 진짬뽕 전자레인지 용이네요. 코니 아재 레시피 도시락라면에 마요네즈 러시아 사람이에요.
소문난 우리 왕사장
여기가 홍콩반점이죠. 여기가 홍콩반점.
소림사에서 설거지했던 주방장 번개 배달 춘삼이 빠라바라바라밤 철가방이 나가신다. 중화반점이 간다. 연락에 벗고 지지고 지지고 벗고 뒤집어
여기는 꼬반점. 아차 오류겐. 마음 많은 스키스키인.
한번 튕겼다가 후드려 패고
코니조아 스키.
연락에 지지고 벗고 벗고 지지고 흔들어주고 또 지지고
쇼류켄!
두 번 튕겼다가 후드려 패고
도스토예프스키. 안녕하세요 바라입니다. 안녕하세요 최주봉입니다. 난 오늘 저녁 참깨라면 먹었는데. 오늘 존내 춥네.
연락에 지지고 벗고 벗고 지지고 흔들어주고 또 지지고 또 벗고 두 번 튕겼다가 후드려
전자레인지 안 돌려요. 이번 겨울 제일 추웠어요. 전자레인지 용기인데. 아뉴스 봐야 하는데 빵장 아재 방송에 집중하게 되네.
여러분, 짜장 좋아해? 아니. 그럼 뭐 좋아해?
저렇게 먹고도 나중에 배고프다 할 거임. 이 시간에 TV에서 메인 뉴스를 하죠. 후첨 소스 넣어야죠.
Oh yeah, this is 1999. 중화반점 공인의 젖살. Louis and Diggity Louis Lin in Lingshangshan, China. Alright, 大家好不好？개봉 박두. 백년 전통의 최고의 맛고집
헬조선이라 너무 재치고스럽습니다.
서울 마포구 아현동 중화반점. 짬뽕은 뿅가게, 짜장면은 짱 잘해. 닭광 공짜, 양파 공짜, 젓가락까지 공짜. 인심 좋기로 소문난 우리 왕사장. 소림사에서 설거지했던 주방장. 번개 배달 춘삼이 빠라바라바라
스파게티 말듯이 돌돌 말아서 소시지를 콕 꽂아서 안 쏟아지게요.
나가신다.
인터넷 메인 뉴스만 봐도 답 없는데 TV로도 또 봐야 합니까?
중화반점이
왜 공화춘 짜장면아 아닌가요?
연락에 벗고 지지고 지지고 볶고 뒤집어주고 또 지지고 또 볶고 한번 튕겼다가 후드려 패고 연락에 지지고 볶고 볶고 지지고 흔들어주고 또 지지고 또 볶고 두 번 튕겼다가 후드려 패고
공화춘 짬뽕 이제 안 팔던데. 짜장면이 팔던데요.
중화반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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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화.
울동네 GS 없던데요. 안녕하세요, 티나니아입니다. 아재 동네엔 없겠죠. 국물까지 원샷이에요, kkorimi 아재.
연락에 지지고 볶고 볶고 지지고 흔들어주고 또 지지고
그리고 25 얘기하시는 거면 그거 편의점마다 PB 상품 없을 수도 있어요.
중화반점
아니 울동네 편의점 세 군데 다 없더라고요. 맞짱티콘. 안녕하세요, 부록순백입니다. 전 슈퍼 가보니 있던데.
여러분, 짜장 좋아해? 아니. 그럼 뭐 좋아해? Oh yeah, this is 1999. 중화반점 공인의 just Louis and Diggity Louis Lin in Lingshangshan, China. Alright, 大家好不好？개봉 박두. 100년 전통의 최고의 맛 고집하는
짬뽕도 적당히 매워야 합니다. 너무 매우면 입건강 온전치 못합니다.
아현동 중화반점 짬뽕은 병가게
kkorimi의 그늘에 밀려 1년 동안 노력하였으나 오르지 못할 나무임을 깨닫고 계정 삭제했다가 천사순백으로 다시 돌아오셨습니다.
젓가락까지 공짜 인심 좋기로 소문난 우리 왕사장 소림사에서 설거지했던 주방장
입건강. 안녕하세요, 치하이 R3D0C3 골뱅이 N입니다.
빠라바라바라방 철가방이 나가신다. 중화반점이 간다.
아이고 물결표 저런.
벗고 지지고 지지고 벗고 뒤집어주고 또 지지고 또 벗고 한번 튕겼다가 후드려 패고
음청각 한번 돌려주시죠.
벗고 벗고 지지고 흔들어주고 또 지지고 또 벗고 두 번 튕겼다가 후드려 패고
이번 주 축구 피곤했네요.
중화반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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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화반점.
아이고 어지러라, 아이고 어지러라, 아이고 그만 좀 돌려요. 어지러워 죽겠어요. 아싸. 소문났네 소문났어 맛 좋은 통청각 신속 배달. 소문났네 소문났어 맛 좋은 통청각 신속 배달. 아이고 저 돌코시 돌코시 어디 간대요?
아유, 안녕하세요, 볼빨간 씨. 밥 좀 먹으러 가려고 그러는데.
더 드세요.
아유 이 바쁜데 어디로 밥을 저 먹으러 간대요?
그럼 이어서 짜장면 먹죠.
아유, 나도 글쎄 그저 아직 뭐 정해놓지 않아가지고서니.
짜파게티도 컵이에요.
아유 내가 저 맛있게 아는 집을 한 군데 알고 있는데
아유, 거기가 어디예요? 좀 알면 좀 자세히 좀 가르쳐 주세요.
그냥 가르쳐 줄 수는 없는데.
아유, 또 왜 그러시나?
소문났네 소문났어 맛 좋은 통청각 신속 배달. 소문났네 소문났어 맛 좋은 통청각 신속 배달.
이 노래는 무엇이여?
아이 그래 저 돌꽃이 내가 어제 저 말해준 데는 가봤대요.
아유, 아주 찾느라 침 다 뺐어요.
그래 맛은 어떻대요?
컵이 아니면 뒤처리가 번거로워요.
이거 오리지널이 따로 없던데요.
이오스 공화춘 삼선짬뽕은 안 맵겠지.
글쎄 그 주방장이 중국 본토에서 직접 온 주방장이래요.
아유, 그냥 이유가 다 있었네요.
그럼 금일 석식은 돌코시 통청각으로 가자고요.
볼빨간 동청각.
아유, 나도 좋은데 이거 너무 서두르지 말아요.
얼커니 그거 좋겠네. 아싸.
입니다.
소문났네 소문났어 맛 좋은 통청각 신속 배달. 소문났네 소문났어 맛 좋은 통청각 신속 배달. 짬뽕은 국물이 시원해요.
노래야, 만담이야.
짜장은 매일매일 새로 볶아. 소문났네 소문났어 맛 좋은 통청각 신속 배달. 짬뽕은 국물이 시원해요.
그런 발상이. 추가 먹방 가요.
그거 저요. 근데 배고프시다는데 어떡하겠어요. 배고픈 거 신경 쓰이시면 꼬정겜 못하시죠. 쓰시면. 배고프다 하다 하다 젤리형 음료 먹고 100% 실력 발휘를 못하신 거네. 뭔 일로 라면 국물을.
스노우앱 광고에서 볶음라면은 라면이 아니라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